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내가 평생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또 사회를 위해 애써왔는데 왜 이제 와서도 마음이 이렇게 불안할까? 젊을 때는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가정을 꾸리고 아이들을 키우고 일터에서 열심히 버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뒤를 돌아보니 마음 한구석이 허전합니다. 건강은 예전 같지 않고 자식들은 내 손을 떠나고 내가 누구였는지 무엇을 위해 달려왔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 우리 마음은 흔들립니다. 오늘은 이 물음에 대한 답을 아주 짧지만 깊은 글에서 찾아보려 합니다. 바로 반야심경입니다. 반야심경은 불교 경전 중 가장 짧습니다. 이백육십 자 남짓밖에 안 되지만 이천 년 넘게 사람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었습니다. 짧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남은 인생을 더 가볍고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심리학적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종교적인 설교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떻게 마음을 내려놓고 평안을 되찾을 수 있는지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반야심경의 가장 중요한 단어는 공입니다. 공이란 단순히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고정되어 있지 않다. 끊임없이 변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도 인생에서 이미 경험하셨을 겁니다. 젊을 때는 밤을 새워도 끄떡없던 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금만 무리해도 며칠을 끌고 갑니다. 건강이 언제나 내 편일 줄 알았지만 몸은 변했습니다. 사랑도 그렇습니다. 처음 결혼했을 때는 영원히 변치 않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기대와 현실이 달라지고 관계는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심지어 내 마음도 매일 변합니다. 오늘은 활기차다가도 내일은 갑자기 무기력해집니다. 한순간 즐겁다가도 어느 순간 서운해집니다. 공은 바로 이런 사실을 알려줍니다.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는 것. 몸도, 관계도, 마음도 심지어 나라고 믿는 존재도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 그런데 우리는 변하는 것을 붙잡으려 합니다. 내 건강은 예전 같아야 해. 내 자식은 내 뜻대로 되어야 해. 내 배우자는 평생 나를 이해해야 해. 이렇게 집착하는 순간 괴로움이 생깁니다. 공은 말합니다. 변하는 것을 붙잡지 말아라. 고정된 것은 없다. 여러분, 지금 마음속에 붙잡고 있는 것이 있으십니까? 과거의 나 혹은 누군가에 대한 기대, 그것을 놓는 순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반야심경은 인간을 이루는 다섯 가지 요소를 설명합니다. 색, 수, 상, 행, 식. 쉽게 풀면 몸, 감정, 생각, 습관, 의식입니다. 첫째, 몸입니다. 몸의 상태가 마음에 큰 영향을 줍니다. 잠을 못 자면 괜히 예민해지고 배가 고프면 작은 일에도 화가 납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원래 성격이 까칠해. 사실은 몸이 지쳐서 나타나는 반응일 뿐입니다. 둘째, 감정입니다. 살다 보면 서운할 때, 억울할 때, 외로울 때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작은 서운함도 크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감정은 영원히 머무는 게 아닙니다. 잠시 머물다 흘러가는 손님과 같습니다. 셋째, 생각입니다. 나는 이제 늙어서 소용없다. 내가 뭘 해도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은 곧 진실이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인지 왜곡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뇌가 늘 사실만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넷째, 습관입니다. 평생 쌓아온 습관이 우리의 삶을 만듭니다. 아침에 일어나 바로 티비를 켜는 습관, 짜증 날 때 술잔을 찾는 습관. 하지만 습관이 곧 내 본질은 아닙니다. 습관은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의식입니다. 모든 것을 아우르는 듯 보이지만 이것도 고정된 실체는 아닙니다. 결국 우리가 나라고 믿는 것은 몸, 감정, 생각, 습관이 얽힌 묶음일 뿐입니다. 그래서 반야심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마저 공하다. 이 말은 허무가 아닙니다.
오히려 해방입니다. 나는 반드시 이래야만 한다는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스스로를 규정하고 계십니까? 나는 성격이 원래 이렇다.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말은 사실이 아니라 그냥 흘러가는 생각일 뿐입니다. 반야심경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얻을 것도 없고 잃을 것도 없다. 우리는 평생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애써왔습니다. 집을 장만하고 자식을 키우고 노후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얻고 나면 또 다른 걱정이 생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조건부 행복이라고 부릅니다. 이걸 얻어야 행복하다. 저 사람이 날 이해해야 나는 괜찮다. 조건이 많을수록 삶은 더 힘들어집니다. 은퇴한 부부가 하루 종일 함께 지내다 보면 갈등이 생깁니다. 왜 당신은 내 마음을 몰라주냐? 왜 늘 당신 생각만 하냐? 서로에게 계속 기대하다가 결국 실망하게 됩니다. 그럴 때 반야심경의 가르침을 떠올려 보십시오. 얻을 것도 없고 잃을 것도 없다. 상대에게 무언가를 계속 요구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이 더 큰 평안을 줍니다. 얻을 게 없다는 것은 사실 이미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살아오셨습니다. 가진 것이 많든 적든, 이루었든 이루지 못했든 삶 자체가 이미 소중한 것입니다. 행복은 얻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데서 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반야심경의 마지막에는 주문이 나옵니다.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뜻은 이렇습니다. 가자, 가자, 더 멀리 가자. 모두 함께 가자. 궁극의 깨달음으로 가자. 이 주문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내 마음을 다독이고 스스로에게 보내는 위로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자기 암시라고 합니다. 나는 이미 충분하다. 놓으면 편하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뇌면 불안이 줄어듭니다. 여러분도 잠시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짧게 읊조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제는 잠시 눈을 감으시고 호흡을 가다듬어 보시기 바랍니다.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천천히 느껴봅니다. 숨을 들이쉴 때 나는 이미 충분하다. 숨을 내쉴 때 나는 내려놓는다. 마음속으로 조용히 반복해 봅니다. 혹시 오늘 하루 서운했던 일이 있습니까? 그 마음을 살며시 떠올렸다가 숨을 내쉴 때 함께 흘려보내십시오. 혹시 자식에게 기대가 많았습니까? 그 기대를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혹시 건강에 대한 불안이 있으십니까? 그 불안마저도 잠시 숨결에 실어 보내십시오. 이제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졌을 것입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반야심경은 결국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고정된 것은 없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안이 찾아온다. 여러분, 이제는 너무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남은 인생은 집착을 조금 내려놓고 마음을 더 자유롭게 두셔도 괜찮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도, 조용히 차 한 잔을 마실 때도, 혹은 가족과 통화하며 서운한 마음이 올라올 때도 이 한마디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놓아라.
그래야 자유로울 수 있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하고 늘 변하는 존재입니다. 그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은 오히려 가장 완전해집니다. 여러분, 앞에서 우리는 반야심경의 가르침을 통해 모든 것은 변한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자유로워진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반야심경은 우리의 마음을 비우는 지혜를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비운 마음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 질문에 답하는 경전이 바로 금강경입니다. 금강경은 이름 그대로 금강석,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한 지혜를 상징합니다. 집착과 번뇌를 산산이 부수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금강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에도 머무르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그러나 따뜻하게 살아가라. 금강경은 보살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보살은 중생을 제도하지만 사실 제도한 바가 없다고 말합니다. 도와주되 내가 했다는 마음에 머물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아이를 키우고 배우자와 함께 가정을 지켰습니다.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마음속에 이런 말이 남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왜 몰라줄까? 내가 이렇게 고생했는데 왜 인정받지 못할까? 바로 이 마음이 괴로움의 씨앗이 됩니다. 금강경은 말합니다. 공덕을 쌓되 공덕에 머무르지 말라. 내가 해줬다는 생각이 남아있으면 그 공덕은 오히려 무거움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그냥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하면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 순간 선행은 더 빛나고 관계도 편안해집니다. 부처님은 금강경에서 네 가지 집착을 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첫째, 아상입니다. 내가 옳다는 집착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내가 살아보니 이게 맞다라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물론 경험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절대적인 답은 아닙니다. 아상을 붙들면 대화는 막히고 갈등은 깊어집니다. 둘째, 인상입니다. 너는 나와 다르다 라는 구분입니다. 세상 모든 관계의 갈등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내 자식이 내 뜻과 다르게 살면 우리는 실망합니다. 하지만 사실 다름은 틀림이 아닙니다. 금강경은 너와 나의 경계를 허물라고 합니다. 셋째, 중생상입니다. 저 사람은 나와 상관없는 존재다라는 거리감입니다. 이웃과 사회를 대할 때 우리는 종종 무관심해집니다. 하지만 금강경은 모든 존재가 연결되어 있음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남을 돕는 일은 결국 나를 돕는 일이기도 합니다. 넷째, 수자상입니다. 모든 것은 영원하다는 착각입니다. 건강도, 돈도, 관계도, 심지어 내 삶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행복은 계속될 거야 라고 믿다가 변화 앞에서 절망합니다. 금강경은 변화와 무상을 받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이 네 가지 집착을 버리면 관계는 가벼워지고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금강경의 핵심 구절이 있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에 머뭅니다. 돈, 건강, 자식, 명예. 그것이 있으면 불안하고 없으면 더 불안합니다. 돈에 머무르면 가진 돈이 줄어들까 두렵습니다. 건강에만 머무르면 작은 변화에도 흔들립니다. 자식에게 마음을 다 걸어두면 그 기대가 무너질 때 더 큰 상처를 받습니다. 금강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머무르지 말라. 그러나 마음을 내라. 집착하지 않으면서도 따뜻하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에도 매이지 않지만 그럼에도 자비롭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금강경이 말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금강경의 가르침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 속 작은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가정에서 자식에게 내가 이렇게 해줬다는 말 대신 네가 있어서 고맙다라고 말해 보십시오. 그 한마디가 관계를 바꿉니다. 건강 앞에서 왜 예전 같지 않을까라는 집착보다 오늘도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다라고 바라보십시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관계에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만났을 때 저 사람은 틀렸다가 아니라 저 사람은 저런 길을 가고 있구나 라고 바라보십시오. 다름을 인정하는 순간 갈등은 줄어듭니다. 노후의 삶에서 나는 이제 아무 가치가 없다는 생각 대신 나는 이미 충분히 살아왔다라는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그것이 노년의 평안을 가져옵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으시고 호흡을 가다듬어 보시기 바랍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봅니다. 나는 이미 충분하다. 숨을 내쉴 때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려놓는다. 혹시 오늘 하루 서운했던 일이 있으십니까? 그 마음을 떠올렸다가 숨과 함께 흘려보내십시오. 혹시 가족에게 했던 희생이 떠오릅니까? 그 공덕마저도 내려놓으십시오. 내가 했다는 마음을 놓는 순간 더 큰 자유가 찾아옵니다. 이제 조용히 금강경의 핵심 구절을 읊조려 봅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머무르지 않는 마음으로, 그러나 따뜻한 마음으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금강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은 실체가 없다. 그러니 집착하지 말고 머무르지 말고 자유롭게 살아라. 이 말은 허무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큰 자유를 주는 말입니다. 내가 했다는 집착을 놓고, 내가 옳다는 고집을 내려놓고, 무엇에도 머무르지 않는 마음으로 살 때 우리의 남은 삶은 더 가볍고 따뜻해집니다. 여러분, 이제는 너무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충분히 살아오셨습니다. 남은 시간은 조금 더 자유롭게, 조금 더 편안하게, 그리고 조금 더 자비롭게 살아가시면 됩니다. 오늘 들려드린 반야심경과 금강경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쉼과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